호랑이띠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2026년은 그동안 참고 기다려온 보람이 마침내 빛을 발하는 해입니다. 혹시 지난 몇 년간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결과가 따라주지 않아 속상하셨나요? 건강 걱정에 밤잠을 설치신 적도 있으시고 재물이 들어와도 금방 빠져나가는 것 같아 허탈하셨던 분들도 계실 겁니다. 요즘같이 물가는 오르고 경기는 어려운 시기에 마음 편할 날이 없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그 고생의 터널 끝에 환한 빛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2026년 병오년의 기운이 호랑이띠에게 특별한 복을 가져다주는 비밀을 오늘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는 복을 가져다주는 행운 주파수가 깔려 있습니다. 영상을 틀어두기만 해도 재물운과 행운이 자연스럽게 상승하는 경험을 느끼실 수 있으니 편안한 마음으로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소원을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 이루고 싶은 소망을 적어주시면 저도 함께 기도해드리겠습니다. 여러 사람이 함께 기도하면 실현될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눌러주세요. 매월 올라오는 운세와 기운을 좋게 하는 풍수지리 방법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호랑이띠 2026년 대운의 비밀을 본격적으로 공개하겠습니다. 2026년 병오년은 호랑이띠 여러분에게 정말 특별한 해입니다. 명리학에서 호랑이는 인목에 해당하고 2026년 병오년에 오는 말을 뜻하는 오화에 해당합니다. 이 인목과 오화가 만나면 인오반합이라고 하여 서로의 기운을 북돋아주는 아주 좋은 조합이 됩니다. 여기에 개띠인 술토까지 합쳐지면 인오술 삼합이라는 최고의 화국이 완성되는데 2026년에는 이 삼합의 기운이 호랑이띠를 강하게 밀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그동안 막혀있던 일들이 술술 풀리고 새로운 기회의 문이 활짝 열리는 상승 운세가 펼쳐진다는 뜻입니다. 이런 좋은 운의 흐름을 제대로 타시려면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2026년에는 적극적으로 기회를 잡으시되 과욕은 부리지 마세요. 욕심을 내서 무리하게 일을 벌이면 오히려 좋은 기운이 흩어질 수 있습니다. 중용의 자세로 차근차근 나아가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화합이 운을 더욱 키워줍니다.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지 마시고 가족이나 믿을 수 있는 사람들과 힘을 합치시면 더 큰 복이 들어옵니다. 실생활에서는 새로운 시작이나 도전에 적극적으로 나서시되 무리한 확장은 삼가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이직이나 창업을 고민하고 계셨다면 2026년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지만 준비 없이 덜컥 시작하시면 안 됩니다. 충분히 계획을 세우시고 단계별로 진행하세요. 그리고 올해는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해이니 인간관계에 정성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오랜만에 연락이 뜸했던 지인에게 안부 인사를 건네보세요. 뜻밖의 좋은 소식이나 기회가 그분을 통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다만 병오년은 화기가 강한 해이므로 급한 성질을 잘 다스리셔야 합니다. 순간적인 화를 참지 못해 중요한 관계를 망치거나 좋은 기회를 놓치는 일이 없도록 차분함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깊은 호흡을 하시고 한 박자 쉬었다가 말씀하시는 습관을 들이시면 2026년 한 해가 훨씬 순탄해질 것입니다. 2026년 호랑이띠의 금전운은 꾸준히 상승하는 흐름으로 특히 하반기에 큰 재물이 들어올 기회가 열립니다. 명리학적으로 보면 병오년의 화기가 호랑이띠의 목기를 설기시켜 재물로 변환되는 목생화 식상생재의 흐름이 형성됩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노력한 만큼 결실을 거두는 구조이니 올해는 열심히 하신 보람을 제대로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연도별로 금전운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950년 경인생으로 올해 77세가 되시는 분들은 안정적인 재물 흐름이 이어지니 무리한 투자보다는 현재 가지고 계신 것을 지키는 데 집중하시면 좋겠습니다. 자녀나 손주에게 큰 돈을 빌려주는 일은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1962년 임인생으로 올해 65세가 되시는 분들은 예상치 못한 수입이 들어올 수 있는 해입니다. 오래전에 투자해 두었던 것이나 잊고 있던 곳에서 돈이 돌아올 수 있으니 혹시 받을 것이 있다면 꼼꼼히 챙겨보세요. 1974년 갑인생으로 올해 53살이 되시는 분들은 사업이나 직장에서 성과가 재물로 연결되는 해입니다. 다만 동업이나 보증은 피하시고 본업에 충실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한 재물관리법입니다. 1986년 병인생으로 올해 41살이 되시는 분들은 새로운 수입원이 생기거나 부수입이 늘어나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재테크에 관심을 가지시되 한 번에 큰 돈을 넣기보다 분산 투자로 리스크를 줄이시기 바랍니다. 금전운을 더욱 높이시려면 상반기에는 재물의 기반을 단단히 다지시고 하반기에 수확하시는 전략을 쓰시기 바랍니다. 상반기에 무리하게 지출하거나 투자를 서두르시면 하반기에 들어올 큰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또한 무리한 대출이나 보증은 절대 피하시고 안정적인 재테크를 권장합니다. 주변에서 좋은 정보를 주는 분이 계시다면 귀 기울이시되 반드시 검증 후에 행동으로 옮기세요. 나이가 들수록 지키는 것이 버는 것보다 중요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2026년에는 여러분의 재물이 안전하게 늘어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2026년 호랑이띠의 건강운은 화기 과다로 인해 심혈관 계통과 눈 건강에 특별한 관리가 필요한 해입니다. 병오년은 화기가 매우 강한 해인데 호랑이띠의 목기가 이 화기를 더욱 부채질하는 형국이 됩니다. 명리학에서 화기가 과하면 심장과 혈압, 그리고 눈에 문제가 생기기 쉽다고 봅니다. 올해는 건강관리에 특별히 신경 쓰셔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연도별로 건강운을 살펴보겠습니다. 1950년 경인생으로 올해 77세가 되시는 분들은 혈압과 심장 건강에 특히 주의하시고 관절과 뼈 건강도 신경 쓰셔야 합니다. 무리한 활동은 피하시고 따뜻한 물로 반신욕을 자주 하시면 혈액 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1962년 임인생으로 올해 65세가 되시는 분들은 당뇨와 혈관 건강을 점검하시고 눈이 침침하거나 충혈되는 증상이 있다면 바로 검사를 받아보세요. 화기가 눈으로 몰릴 수 있으니 스마트폰이나 텔레비전을 오래 보시는 것도 줄이시기 바랍니다. 1974년 갑인생으로 올해 53살이 되시는 분들은 과로로 인한 피로, 누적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일에 치여 식사를 거르거나 수면 시간을 줄이시면 하반기에 크게 앓으실 수 있으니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꼭 지키세요. 1986년 병인생으로 올해 41살이 되시는 분들은 스트레스와 화병 관리가 핵심입니다. 직장이나 가정에서 쌓이는 스트레스를 적절히 풀어주시고 가슴이 답답하거나 화가 치미는 증상이 있다면 가볍게라도 운동을 시작해보세요. 건강을 지키시려면 맵고 자극적인 음식을 줄이시고 담백한 식단을 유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화기를 다스리는 데는 시원한 성질의 음식이 도움이 됩니다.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도 필수입니다. 그리고 올해는 꼭 정기 건강검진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이 가장 큰 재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2026년에 아무리 좋은 운이 찾아와도 건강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그 복을 누리실 수가 없습니다. 몸을 잘 돌보시면서 좋은 기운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2026년 호랑이띠가 대박나시려면 정초인 설날까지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이 있습니다. 명리학에서 병오년 초입에는 화기가 급격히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이때 화를 더하는 음식을 드시면 몸의 균형이 깨지고 한 해 운의 흐름도 거칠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수기와 금기를 보충하는 음식으로 몸의 균형을 맞추시면 1년 내내 순탄한 운을 이어가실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피하셔야 할 것은 맵고 뜨거운 음식입니다. 고추를 듬뿍 넣은 찌개나 볶음 요리는 정초까지는 가급적 피해주세요. 마늘을 지나치게 많이 드시는 것도 화기를 높이니 적당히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술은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술은 그 자체로 화기를 가진 음식인데 설날 전후로 가족 모임이나 지인들과의 술자리가 많아지실 겁니다. 과음하시면 건강도 상하고 화기가 폭발하여 다툼이 생기거나 중요한 일을 그르칠 수 있습니다. 한두 잔 정도로 절제하시고 가능하다면 정초까지는 금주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붉은색 자극적인 음식도 정초에는 삼가시기 바랍니다. 빨간 양념이 가득한 음식은 보기에도 화려하지만 화기를 급격히 끌어올립니다. 대신 시원하고 담백한 음식으로 화기를 다스려주세요. 나물 반찬이나 두부 요리, 생선찜 같은 담백한 음식이 좋습니다. 콩나물국이나 미역국처럼 수기를 보충해주는 국물 요리도 도움이 됩니다. 과일 중에서는 배나 수박처럼 시원한 성질의 과일이 화기를 식혀줍니다. 명절에는 기름진 음식과 술자리가 많은데 이것을 잘 조절하시는 것이 건강뿐 아니라 운을 위해서도 꼭 필요합니다. 실제로 설날 전후에 과음하셨다가 가족들과 크게 다투시거나 건강을 해치셔서 한 해 시작을 힘들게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반면에 정초에 담백한 음식으로 몸을 추스르시고 절제하셨던 분들은 한 해가 평안하게 흘러갔다는 후기도 많습니다. 음식 하나 조심하시는 것이 별것 아닌 것 같아도 1년 운을 좌우할 수 있으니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2026년 호랑이띠가 액운을 막고 좋은 기운을 받으시려면 설 전에 집에서 반드시 없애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풍수지리에서는 새해 새 기운을 맞이하려면 묵은 기운을 먼저 털어내야 한다고 봅니다. 집 안에 깨지고 망가진 물건들이 그대로 있으면 새 운의 흐름을 막아 아무리 좋은 기회가 와도 제대로 잡지 못하게 됩니다. 정초 전에 집 안을 정리하시는 것이 단순한 청소가 아니라 복을 불러들이는 중요한 의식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가장 먼저 없애셔야 할 것은 깨지거나 금이 간 그릇과 거울입니다. 깨진 그릇으로 밥을 드시면 재물이 깨져나간다고 하고 금이 간 거울은 좋은 기운을 반사하지 못하고 흩어버린다고 합니다. 혹시 아까워서 그대로 쓰고 계신 게 있다면 설 전에 과감하게 버리세요. 그 다음으로 고장난 시계와 전자제품을 살펴보세요. 시계가 멈춰 있으면 시간과 함께 운도 멈춘다고 합니다. 고장난 전자제품도 마찬가지로 기의 흐름을 막습니다. 수리하실 수 있으면 수리하시고 그렇지 않으면 버리시는 것이 좋습니다. 현관도 꼭 정리해 주세요. 현관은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낡고 해진 신발이 현관에 쌓여 있으면 복이 들어오다가도 돌아가 버립니다. 신지 않는 신발은 정리하시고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찢어진 우산이나 고장난 우산도 현관에 두지 마시고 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래된 지갑이나 속옷도 새해 전에 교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낡은 지갑은 재물운을 떨어뜨리고 오래된 속옷은 건강운에 좋지 않습니다. 새 것으로 바꾸시면 기분도 새로워지고 새 기운을 받아들일 준비가 됩니다. 실제로 어떤 분이 깨진 거울을 몇 년째 그대로 두셨는데 계속 안 좋은 일만 생기셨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 거울을 버리시고 새 거울을 걸어두셨더니 그해부터 운이 풀리기 시작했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물건 하나가 뭐 그리 대단하겠냐 싶으시겠지만 풍수지리에서는 작은 것 하나가 기의 흐름을 바꾼다고 봅니다. 설 전에 집 안을 둘러보시고 묵은 것들을 과감히 정리하셔서 2026년 새 기운을 활짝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2026년 호랑이띠의 인간관계에서 궁합이 좋은 띠와 조심해야 할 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명리학에서 띠 궁합은 삼합과 육합, 그리고 충과 형으로 판단합니다. 호랑이띠와 좋은 관계를 형성하는 띠가 있고 서로 부딪히기 쉬운 띠가 있으니 이것을 아시고 인간관계를 맺으시면 한 해가 훨씬 순탄해집니다. 먼저 호랑이띠와 궁합이 좋은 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띠입니다. 호랑이띠와 말띠는 인오술 삼합 중 인오 반합의 관계로 서로의 기운을 북돋아주는 최고의 파트너입니다. 말띠와 함께 하시면 어려운 일도 힘을 합쳐 잘 풀어나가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개띠입니다. 역시 인오술 삼합의 관계로 서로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든든한 사이입니다. 개띠 분과 함께 일을 도모하시면 좋은 결과가 따라올 것입니다. 세 번째로 돼지띠입니다. 호랑이띠와 돼지띠는 인해 육합의 관계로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조화로운 관계입니다. 돼지띠 분이 좋은 기회나 정보를 가져다 줄 수 있으니 가까이 지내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조심하셔야 할 띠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원숭이띠입니다. 호랑이띠와 원숭이띠는 인신충의 관계로 서로 정면으로 부딪히는 사이입니다. 의견 충돌이 잦고 다툼이 생기기 쉬우니 원숭이띠 분과는 큰 거래나 동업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꼭 함께 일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서로 한 발 양보하시는 마음으로 대화하세요. 두 번째로 뱀띠입니다. 호랑이띠와 뱀띠는 인사형의 관계로 오해와 갈등이 생기기 쉽습니다. 서로 좋은 의도로 한 말도 잘못 전달되어 마음이 상할 수 있으니 뱀띠 분과는 말을 아끼시고 조심해서 대화하시기 바랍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이 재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좋은 인연은 정성껏 가꾸시고 맞지 않는 인연과는 적당히 거리를 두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실제로 사업을 하시는 분이 동업 파트너가 말띠였는데 서로 죽이 잘 맞아서 사업이 승승장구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2026년에는 좋은 띠의 분들과 힘을 합치시고 조심해야 할 띠의 분들과는 큰 일을 함께 도모하시는 것을 피하셔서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줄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호랑이띠 2026년 신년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드리면 2026년 병오년은 호랑이띠에게 인오반합의 좋은 기운이 작용하는 해입니다. 그동안 막혀있던 일들이 풀리고 새로운 기회가 열리는 상승 운세가 펼쳐집니다. 금전운은 꾸준히 상승하여 특히 하반기에 큰 재물이 들어올 기회가 있으니 상반기에 기반을 다지시고 하반기에 수확하시기 바랍니다. 건강운은 화기가 강한 해이니 심혈관과 눈 건강에 신경 쓰시고 맵고 자극적인 음식을 줄이시며 정기검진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정초 설날까지는 화기를 높이는 맵고 뜨거운 음식과 술을 삼가시고 담백한 음식으로 몸의 균형을 맞추세요. 그리고 집에서 깨진 그릇이나 거울, 고장난 시계와 전자제품, 낡은 신발과 지갑 등을 정리하셔서 새 기운이 들어올 길을 활짝 열어두시기 바랍니다. 인간관계에서는 말띠와 개띠와 돼지띠 분들과 가까이 하시면 좋은 일이 생기고 원숭이띠와 뱀띠 분들과는 큰 거래나 동업을 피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꼭 이루어지길 바라는 소망을 아직 댓글에 남기지 않으셨다면 지금이라도 적어주세요. 여러분이 적어주신 소원은 저도 함께 기도해드리겠습니다. 여러 사람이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면 이루어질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그리고 인생이 평안하고 풍요로워지는 운세 조언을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매월 올라오는 운세 영상과 기운을 좋게 하는 풍수지리 방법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지인 중에 호랑이띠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좋은 정보를 나누는 것도 복을 나누는 일입니다. 댓글에 적어주신 모든 소원과 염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2026년 병오년 한 해 동안 호랑이띠 모든 분들의 가정의 건강과 재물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